따단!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도 써니입니다. 비타민 톤업으로 유명한 일명 칙칙 아웃크림 BRTC의 V10 톤업 크림입니다. 전국의 올리브영, 롭스, 랄라블라에서 품절 대란을 일으키며 입소문 탄 더마 코스메틱 브랜드, 저도 너무 좋아하는 BRTC의 그 V10 톤업 크림인데요. 얼굴에 비타민 생기를 쫙 불어넣어줘서 진짜 내 민낯처럼 환하게 톤업시켜주는 그런 크림입니다. 저도 진짜 맨날 맨날 잘 제품을 한번 살펴볼게요. 흘러내리는 거 보이시죠? 흰색의 촉촉하고 부드러운 크림 제형입니다. 사용법은 아침에 기초 스킨케어를 하고 마지막 단계에서 적당량을 취해서 얼굴에 펴발라주시면 되는데요. 짠! 바르는 즉시 피부가 하얘지는 걸 볼 수 있어요. 이게 무려 10가지 비타민이랑 비타민 나무 열매 추출물이 들어갔대요. 그래서 많이 바르면 바를수록 진짜 비타민이 미백에 좋은 거 다 아시죠? 비타민이 아낌없이 들어갔기 때문에 바르면 바를 때마다 점점 피부가 하얘지는 매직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이게 향기는 시트러스 계열 향, 되게 상큼상큼한 귤계 향이랄까? 상큼한 향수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다 좋아하실 만한 그런 향이에요. 막 너무 콕 쏘는 그런 푹 찌르는 그런 강한 향도 아니고 진짜 부드러우면서 딱 상큼한 향, 오렌지 향, 네롤리 향 그런 게 섞인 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번에는 얼굴에 한번 발라볼게요. 그 전에 제가 지금 얼굴에 조금 화장이 돼 있으니까 화장을 조금 지우고 볼에 발라보겠습니다. 제가 화장을 이렇게 두껍게 한 짠! 발라볼게요. 약간 그 수분팩 같은 거 보면 워터 캡슐? 막 수분 물방울 톡톡 터지는 그런 느낌? 되게 watery하게 발려요. 근데 또 막 풀림감이 장난이 아니라서 여름에 쓰기 진짜 완전 딱일 것 같아요. 지금 딱 8월에 이 끈적끈적한 날씨에 진짜 쓰기 좋은 그런 제형이에요. 와, 이게 바를 때 풀림감이 장난 아니에요. 진짜 되게 가볍고 촉촉하게 발리면서 진짜 수분감이 장난 아니에요. 근데 또 이렇게 산뜻하고 뽀송하게 마무리되면서 피부가 이렇게 뽀송해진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뽀얘졌다고 해야 되나? 기름 둥둥 뜬 느낌이 전혀 없죠. 톤업 크림 하면 사실 끈적끈적하다 그런 느낌의 제품을 되게 많이 썼었는데 이건 그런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. 진짜 완전 편견을 아주 부셔부시는 제품인데요.
오, 다시 봐도 놀랍네요. 제 얼굴 맞죠? 맞아요.
나머지 한쪽도 같이 발라볼게요. 세상. 완전 감쪽같이 내 피부가 원래 하얀 것처럼 만들어주죠. 진짜 신기한 게 제 다크서클, 제 어마무시한 다크서클까지 어느 정도 커버를 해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.
사실 저는 요즘 그 파운데이션을 안 하고 요즘 파데프리 메이크업도 유행하잖아요. 끈적끈적한 날에는 파운데이션을 쓰지 않고 이 톤업 크림만 발라서 진짜 내 민낯인 것처럼 톤업을 해주고 입술만 생기를 주고 그런 식으로 살짝 가볍게 데일리한 화장을 하고 나갈 때가 되게 많아요. 진짜 자연스럽게 피부를 한 톤 up해주다 보니까 데일리로도 사용하기 좋고요. 민낯 자신감이 진짜 up up 한달까? 진짜 바쁜 아침에 선크림이랑 이것만 바르고 나가요. 원래 내 피부 같은 감쪽 같은 그런 톤업 크림, 그런 민낯 크림을 찾으신다면 최적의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피부 예민해져서 덥고 막 빨갛게 일어오르고 이러잖아요. 또 땀도 무진장 많이 나고 하는데 이럴 때 순하게 매일매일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톤업 크림입니다. 그렇다고 생얼 메이크업에만 써야 되냐? 그건 아니에요. 파운데이션이랑도 궁합이 최고입니다. 일단 애매한 파운데이션 호수를 맞출 때 밝기를 조절할 때도 너무너무너무 좋고요. 그리고 파운데이션으로 얼굴을 화장하고요. 이런 옷 같은 거 파운데이션 묻기 싫잖아요. 그럴 때 이쪽 목은 이것만 발라주시면 자연스럽게 얼굴이랑 톤을 맞춰주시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여름에 오프숄더 막 입잖아요. 근데 뭐 얼굴만 화장하면 얼굴만 둥둥 뜬단 말이죠, 여러분 또. 이럴 때 딱 이렇게 목에랑 또 이렇게 발라주시면 노란색 파데가 옷에 팍 묻을 그런 걱정도 하지 않아도 되고. 근데 이거 톤업 크림 발라주면 하얀색이니까 노란색 파데 묻어날 걱정도 없고 얼굴만 동동 떠보일 그런 걱정도 없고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메이크업 직전에 이걸 먼저 가볍게 메이크업 베이스로 바르고 화장을 하면요. 피부가 조금 더 뽀송뽀송하면서 광채도 돌면서 더 환한 느낌의 메이크업을 연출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게요, 더 중요한 건 미세먼지도 차단하고 블루 라이트도 차단하는 성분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. 특허 성분이 무려 3개나 들어있대요. 엄청나죠? 일상 속에서 우리 피부를 자극하는 미세먼지가 흡착되는 걸 방지해주는 성분이 들어간다고 하고요. 또 블루 라이트를 차단해주는 효과가 인체 적용 시험에서 이미 검증 완료됐다고 합니다. 사실 미세먼지 심한 날에는 모공도 되게 걱정되고 피지 분비량도 많아지고 우리 피부가 되게 숨을 못 쉬는 것 같잖아요. 근데 이거는 미백했다가 촉촉해. 근데 모공까지 해결해줘. 제가 찬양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죠. 여러분 이건 들이셔야 합니다. 저의 요즘 스킨케어에 있어서 진짜 빠질 수 없는 필수템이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바르면 샥 하는 쿨링 효과 있잖아요. 그것도 인체 적용 시험에서 검증 완료됐어요. 더 어마무시한 건 특허 성분이 엄청 많이 들어가고 엄청나게 많은 효과가 있는데 더 신기한 건 EWG 전 성분 그린 등급이라는 거잖아요. 이번 V10 톤업크림 역시 진짜 순함 순함 그 자체의 제품이에요.
마지막으로 BRTC 톤업 크림을 사야 되는 4가지 이유! 완전 자연스러운 쌩얼 톤업. 바르자마자 피부가 보들보들 촉촉해지면서요. 그냥 환하게 얼굴이 탁 하고 형광등이 터지는 그런 느낌이랄까? 그 틴트도 형광등 컬러 유행하잖아요. 그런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그 두 번째, 특허 성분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3개나 들어있습니다. 미세먼지 차단에 블루 라이트 차단까지 미백뿐만 아니라 완전 다기능을 갖춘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또 성분은 엄청나게 순하다는 거. 그린 등급, 비건 테스트, 피부 저자극 완전 순하기 때문에 여름철부터 환절기까지 예민해진 우리 피부에 걱정 없이 맨날 맨날 데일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장점들은 모두 인체 적용 시험으로 이미 테스트가 완료됐다는, 검증이 완료된 제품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진짜 믿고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이고 저도 매일매일 너무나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저한테 피부 하얘졌냐고 다들 물어봐요. 저 하얘진 게 아니라 진짜 온몸이 떡칠떡칠떡칠 하고 다닙니다. <laughs> 짠! 이렇게 해서 BRTC의 V10 톤업 크림, 비타민 성분으로 피부를 촉촉하고 생기 있게 해주는 비타민 크림을 만나보셨는가요?